지난 유월 이십사일 이 전력의 첫 시험 비행을 축하하는 행사가 개최됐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바닷속 기뢰를 제거하고 아군의 해상작전 수행 능력을 보장할 소해 헬기입니다. 소해 헬기는 공중에서 커다란 소해 장비를 수면에 늘어뜨려 끌고 다니면서 부설된 기뢰를 유폭시키거나 무력화하는 전력으로 해상 전력을 위협하는 기뢰 제거에 꼭 필요한 무기체계인데요. 공중에서 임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기뢰 폭발에 의한 충격파의 영향을 받지 않아서 안전하게 작전에 임할 수 있고 헬기 조종사와 소해 장비 조작사 등 열 명 이하의 적은 인원으로도 소해 작전을 수행할 수 있어서 효율적인 병력 운용이 가능합니다. 기뢰 부설 의심 해역에 바로바로 투입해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고요. 소해 작전 외에는 소해 장비를 떼고 병력을 수송하거나 군수품을 보급하는 등 다양한 임무에도 투입될 수 있어서 뛰어난 활용성까지 갖추고 있는데요. 이번에 첫 비행을 마친 소해 헬기는 국산 상륙 기동 헬기 마린온의 레이저 기뢰 탐색 장비, 수중자율 기뢰 탐색체, 무인 기뢰 처리 장비 등 소해 임무 장비 세 종을 탑재해서 개발됐습니다. 앞으로 기술 검증 및 안전성과 확인을 위한 비행 시험을 중심으로 본격적인 시험 평가를 거쳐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 개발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개발 완료 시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소해 헬기 개발에 성공한 나라가 됩니다. 해상 교통로 및 상륙해안 진입로 확보에 꼭 필요한 소해 전력. 기뢰 제거를 위해 가장 널리 운용되는 전력하면 소해함을 꼽을 수 있습니다. 바다의 청소부라 불리는 소해함은 대부분의 함정에 사용되는 강철 혹은 알루미늄 합금과 같은 금속이 아닌 목재, 섬유 강화 플라스틱과 같은 비금속 소재로 만들어지는데요. 금속 소재의 함정이 발산하는 자기장의 반응에 폭발하는 자기 감응 기뢰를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또 선체가 물에 잠기는 흘수를 얕게 해서 얕은 수심에서도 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기도 하고요. 기뢰 탐색용 소나와 원격 조종 소해기, 기뢰 절삭기와 같은 소해 장비와 함정의 위치를 자동으로 유지하는 장치를 탑재해 운용됩니다. 현재 우리 군에서는 강경급 기뢰 탐색함과 양양급 소해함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소해함의 작전 수행 능력을 향상하기 위해 이천이십구 년 실전 배치 예정인 신형 소해함의 선도함에 탑재할 기뢰전 전투체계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기뢰전 전투체계는 기뢰 탐색 음탐기, 레이더, 통신체계 등 약 이십 종의 탑재 장비를 통합 운용해 확보한 기뢰 영상 데이터를 융합하고 자동 처리해 소해함의 기뢰 대함 작전을 효과적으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기뢰 중에는 자기 감응 기뢰뿐만 아니라 음향 혹은 압력의 감응에 폭발하는 기뢰도 있기 때문에 비금속 소재의 소해함일지라도 안전하게 다가가기 어려운 경우가 있는데요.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소해 전력에도 무인화가 빠르게 도입됐습니다.
무인 소해 전력으로는 무인 수상정과 무인 잠수정, 자율항해 무인 기뢰 처리기 등이 있는데요. 기뢰 제거를 위해 폭발물을 설치하거나 기뢰 발견 시 자폭을 통해 제거하게 됩니다. 특히 무인 잠수정은 유인 잠수정이 들어가기 힘든 수심 천 미터까지도 탐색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무인 기뢰 처리기는 우리 군에서 지난 이천이십 년에 국내 기술로 개발한 신형 무인 기뢰 처리기 투를 전력화하기도 했는데요. 기뢰 제거 함정이 음탐기를 이용해 기뢰를 탐색하면 바닷속에 투입되어 원격 조종을 통해 기뢰를 식별한 뒤 폭약을 설치해 기뢰를 처리합니다. 해상 교역로와 해군의 안전을 보장하는 소해 전력. 기술의 성장과 함께 미래 소해 전력이 더욱더 안전하고 똑똑하게 진화하길 기대해봅니다.